리스크도 생각해야 되죠. 구십 일 관세 유예 기간 동안 미국하고 주요 국가 간 협상이 되게 중요합니다. 타결 여부가 이제 경기나 물가, 금융시장에 미칠 영향이 큽니다. 이게 만약에 잘 타결될 것 같다 이런 분위기들이 나오면 미국 시장이 반등할 수 있어요. 그것도 우리는 또 생각해야 됩니다. 지금 보면 뭐 미국 시장 다 팔아야 될 것 같고 뭐 다 한국 시장 올인해야 될 것 같지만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이제 협상 타결이 만약에 지연된다 이럴 경우에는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와 신용 리스크가 확산될 수 있습니다. 트럼프가 그렇게까지 갈 것 같진 않지만 순간적으로 자산 시장에는 약간 공포감을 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있습니다. 지금 굉장히 자존심을 부리고 있네요. 그래서 중국의 수출 급감에 따른 중국발 경기 리스크가 글로벌 경제 및 금융시장에 전이될 가능성도 존재한다. 그러니까 중국이 보면 막 미국하고 지금 굉장히 잘 싸우는 것 같고 막 중국이 이길 것 같잖아요. 근데 중국도 지금은 굉장히 내부적으로 허약한 상태입니다. 중국 뭐 아시겠지만 부동산 이 그리고 부채 문제 이거 그대로 있는 상태고요. 내수 소비가 굉장히 안 좋은데 이 부양 정책, 이구 환신 같은 이런 부양책으로 그나마 버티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 중국도 미국하고 계속해서 싸워가지고 이렇게 끌고 가기가 쉽지는 않다, 부담스럽다 이런 상황입니다.